아, 우리 히브리서 칠 장 전반부는 이미 살펴보았는데 오늘 후반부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어요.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미 이 말씀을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가 없어서 십이 절 제사 직분도 폐하여졌고 율법도 폐하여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은 그 율법이 폐지되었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니라. 여러분들 십팔 절에 전에 있던 계명은 첫 언약이요, 율법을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런데 율법이 어떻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이 연약하다는 것은 무능하다는 뜻이에요. 율법은 무능하고 무익함으로 폐하여졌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할 때 우리의 믿음이 매우 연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가 많아요. 늘 쓰러지고 넘어지고 실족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어, 왜 나의 믿음이 이렇게 연약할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율법을 붙잡고 신앙생활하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연약하다고 그러잖아요. 연약한 율법을 붙잡고 신앙생활하니까 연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율법은 무능하고 무익하다. 그러므로 폐하여졌는데 우리는 여전히 폐하여진 율법을 붙잡고 살아가고, 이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서 돌이켜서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고자 했고, 지금도 우리 안에 그러한 모습들이 있으니 우리의 신앙생활이 연약할 수밖에 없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율법은요, 하나님께서 왜 주셨을까요? 죄를 깨달으라고 주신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죄를 깨닫는 일에는 유익한데요, 율법은 본질적으로 무능하고 무익해서 폐하여진 것이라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무능하고 무익합니다. 우리의 온전한 속죄를 위해서 무능하고 무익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일에 있어서 무능하고 무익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은 우리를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는 일에 무능하고 무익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하여졌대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폐하신 것을 우리가 다시 붙잡고 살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 예수님은 온전하신 분이에요. 주 예수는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을 주시고, 주 예수는 우리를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주 예수는 우리를 온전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세우시고, 주 예수는 우리에게 온전한 생명을 영원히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갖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한다면요, 그냥 예수님 안에 딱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는 온전해질 수가 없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 우리의 공로와 노력을 통해서는요, 우리가 온전하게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인간이 자신의 노력과 공로와 순종으로 온전해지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면 예수님 오실 필요가 없겠죠. 예수님 오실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인간은 스스로의 노력과 공로로는 온전하게 될 수도 없고, 인간은 스스로의 노력과 공로를 통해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 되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아버지 앞으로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통해서만 온전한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더 좋은 소망은 예수님이잖아요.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니라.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더 좋은 소망이신 예수님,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과 온전한 생명과 온전한 복을 주시는, 우리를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존재가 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온전한 소망이에요. 그분만이 우리를 온전하게, 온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 절, 이십일 절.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은요, 구약 성경 두 구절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은요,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을 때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된 사람들이 누굴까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어요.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모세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자기 형 아론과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기름을 붓고 그들을 제사장으로 세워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이스라엘을 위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이 될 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맹세는 없었다는 거예요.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어요. 여러분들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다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요, 그들의 제사장 직무는 언제든지 종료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맹세 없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더 이상 제사장의 직무를 지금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레위지파의 제사장 직분은 이제 종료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시적으로 잠시 일시 동안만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맹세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강조하셨어요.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맹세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되셨대. 여러분들 이것은 구약 성경 시편 백십 편 사 절 말씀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단순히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맹세하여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의 직분은 취소되는 것이 아니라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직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멜기세덱이 뭔 일을 했습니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만나게 되었는데 멜기세덱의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었잖아요. 이 떡과 포도주는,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살과 피는 그리스도의 생명이요 그리스도의 모든 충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어떤 일을 지금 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예수님은 멜기세덱이 감당했던 그 직무를 지금 우리에게 감당하시는데 그분은 잠시 동안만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원히 우리에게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시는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영원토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모든 충만으로 우리를 채우시는 분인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제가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여러분들 예수님의 직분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의 사역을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멜기세덱이 무슨 사역을 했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생명을 주고 예수님의 모든 충만을 다 주는 사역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사역을 지금 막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주 예수여, 예수님의 직분을 나에게 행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세요. 예수님의 직분을 우리 가정에, 예수님의 직분을 우리 자녀들에게 행하시옵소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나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항상 살아서 영원히 영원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 하잖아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지금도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의 모든 충만으로 그리스도의 모든 생명으로 우리를 채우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 예수님의 직무를 지금 나에게 베풀어 주셔서 그리스도의 생명과 모든 충만으로 나를 채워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주여 그리스도의 모든 생명과 온전한 은혜와 온전한 복주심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세요. 여러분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온 집에서 충성된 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하나님의 온 집이 우리잖아요. 우리. 우리 안에서 주님의 직분을 충성되게 감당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하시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니 우리는 이 좋은 소망을 붙잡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성경 구절 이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어요. 이십육 절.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아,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를 성경이 설명하고 있는데 정말 놀라운 분이네요. 다섯 가지로 말씀했어요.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 예수님이 어떠한 대제사장이에요. 여러분도 구약의 이 레위지파 대제사장은 말씀이죠. 늘 제사를 두 번 드렸잖아요. 왜 두 번 드렸어요? 한 번은 자기를 위해서 드리고 한 번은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두 번 드렸잖아요. 왜 자기를 위해서 제사를 드렸어요? 너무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와 동일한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를 위해서 한 번, 백성을 위해서 한 번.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제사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너무 놀라운 분이에요. 너무 놀라운 대제사장이에요. 어떤 분입니까? 다섯 가지. 거룩하고, 거룩 그 자체예요. 악이 없고 죄가 없고 더러움이 없고 세상에 물들지 않고 죄인에게서 떠나가시고 완전히 세상과는 구별된 분이 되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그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거예요. 하늘과 땅이 다 그의 발 아래 엎드려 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놀라운 분인데 이 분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지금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그분의 피가 우리를 다 덮고 계셔서 다 덮고 계셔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의를 얻게 되었고 온전한 거룩을 얻게 되었고 온전한 생명을 얻게 되었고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예수님보다 온전한 분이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보다 온전한 분이.
거룩하고 더러움이 없고 악이 없고 죄인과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그 온전하신 분이 우리를 덮고 계신 거예요. 그분의 피가 우리를 덮고 계세요. 그분 안에서 우리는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아버지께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안에 있는 모든 은혜와 생명과 만복을 부어주시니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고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오늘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서 덮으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